要言之，如佛所说，如是等人呢。
요약해서 말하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와 같은 사람들은
这国王跟佛说呀，他说到那个时候，
국왕이 부처님께 말씀드립니다. 그때가 되면
这些个人害 于三乘法，
이와 같은 사람들은 소승, 중승, 대승의 삼승법을 공경하고 듣고 받들어서
小乘、中乘、大乘三乘法，恭敬听受，终不隐藏。
끝내 숨겨지지 않고 멸하지 않게 할 것입니다.
这个 隐藏的含义呢，就是使这个十善法增长，不应成善法，恶法不能够把 善法隐藏。
이 의미는 10가지 선법이 증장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선법이 감추어지지 않게 합니다. 악법이 선법을 감출 수 없도록 합니다.
与三乘人就说法了，
삼승의 사람들이 설하는 법입니다.
法要人来弘，
법은 사람이 전해야 합니다.
人能弘道，非道弘 人。
사람이 법을 널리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도가 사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삼승법을 널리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要人去弘扬三乘法。凡是在这个末法时间还能够弘扬正法的，都是三乘人。
이 말법 시대에 아직 정법을 널리 펼 수 있는 것은 다 삼승의 사람들입니다.
那这些个对佛法供养，不令扰乱，
이들은 불법에 대해서 공양을 하고 방해하지 않으며
乃至于佛三宝物勤守护，不让善思，不让的非人来侵扰。
내지는 삼보물을 부지런히 수호해서 흩어지지 않게 하며 비인들이 와서 침범하고 괴롭히지 못하게 합니다.
我等眷属
우리 권속들은
是吸血鬼鬼王啊。
나와 이 흡혈귀들은 이 참되고 훌륭한 찰제리 왕과
他说我跟我这些吸血鬼，对这个真善的查理的王，真善的婆罗门，我们 都去拥护他。
참되고 훌륭한 바라문 등을 더욱 힘써 옹호할 것입니다.
就是说恶鬼的鬼王，
바로 악귀의 귀왕이 그의 악한 흡혈귀들을 이끌고 와서
领他的一帮恶的吸血鬼来拥护善法。
선법을 옹호할 것입니다.
所以这些个在末法的当中，
그래서 말법 가운데에 악한 귀신들이 선법을 옹호할 것입니다.
恶鬼神拥护善法，那都是菩萨化现的。
그들은 다 보살의 화현인 것입니다.
在经典经常说护法善神，
경전에서 자주 설합니다. 이 호법 선신들은 다 삼귀의와 오계를 받은 이들입니다.
这些个护法善神都是 受过三皈五戒的。
当我们传三规五戒的时候，有些个神，有些个鬼掺杂其中来受三规五戒，
우리가 삼귀의와 오계를 전수할 때에 어떤 신들과 어떤 귀신들은 그 사이에 끼어서 삼귀의와 오계를 받습니다.
也有
이런 부류의 선신들이 사람의 몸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这里的善神化现人身，这类很多很多，不是咱们肉眼所能见到的。
이런 부류가 아주 많습니다. 아주 많은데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说咱们有五戒说吧，你持五戒，持一戒，就 五个护法神 护持你。
우리가 오계를 가지고 말을 해보자면 오계를 지녀서 하나의 계를 지키면 바로 5명의 호법 선신이 수호를 합니다.
那你五戒 都能清净，5 5 25个护法神。
오계가 다 청정하게 오계를 다 지킬 수 있으면 5, 25, 25명의 호법신이 수호합니다.
说你破一戒，少了5个护法神，五戒都犯了，一个护法神都没有了。
하나를 파계하면 5명의 호법신이 줄어드는 겁니다. 오계를 다 범하면 1명의 호법신도 없습니다.
说要持清净戒，
청정하게 계를 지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你一破戒，善 神没有了，恶神可就来了。
여러분이 일단 파계를 하게 되면 선신은 없어지고 악신이 바로 옵니다.
那你不如 意的事儿，什么都发生了。
여의치 못한 일이 다 생기게 됩니다.
在三乘人、三乘法、三宝物，
삼승의 사랑과 삼승법, 삼보물에서 삼승인은 불법을 듣고 받아들입니다.
三乘人呢，要听受佛法，学来的学三乘法。
그들은 삼승법을 배워서 삼승인들이 바로 법을 수호하고 공양합니다.
三乘人就是护 养、供养佛法，令他不要了。
그래서 어지럽히지 못하게 합니다.
三宝物呢，要么勤 加爱护，不令到非三宝来侵扰，就是这样的来护持的善法增长，
우리로 하여금 삼보물을 부지런히 애호해서 삼보가 아닌 이들이 침놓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수호해서 선법이 증장되게 합니다.
就十善业道啊增长，有善神多，
바로 선신이 많고 악신이 적은 것입니다.
恶神 少。这里头所讲 的，令其十法界的增长，勤加拥护，令十法增长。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십법으로 하여금 더욱더 증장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옹호해서 이 십법으로 하여금 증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哪十法呢？
어떤 것이 10가지 법인가 하면
何等为十？一者增长寿命，
첫째는 수명을 증장시키는 것입니다.
这个大家都 喜欢，愿意长寿。
이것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것입니다. 장수하기를 원합니다.
怎么样长寿呢？
어찌해야 장수를 하는가 하면 삼보님을 옹호하고 공경해야 합니다.
那护持三宝，恭 敬三宝，恭敬三乘法，
삼승법을 공경합니다.
恭敬三乘啊，人、佛菩萨、声闻，
삼승을 공경함은 불보살 성문승입니다.
护持三乘法呢，小中大三乘法
삼승법을 수호하고 지킴은 소승, 중승, 대승의 삼승법에 공양합니다.
供养。那你要勤加守护三宝物，才能寿命增长。
삼보물을 부지런히 수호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수명이 증장될 수 있습니다.
这寿命增长不是哪个人 啊，
이 수명이 증장함은 어느 한 사람이 아니라 이 국토의 모든 사람이 다 수명이 증장하는 것입니다.
全体 的整个这个国度人寿命都增长。二者呢，增长无难。
둘째는 어려움 없음이 증장합니다.
凡是那个地方，地水火风，地呢没有地震，
이 지역의 모든 지수와 풍이 지는 지진이 없고
没有风灾，没有火灾，没有水灾，
풍재와 화재, 수재가 없습니다. 어떠한 재난도 없습니다.
什么难都没有。要想寿命长，不要还生病啊，增长无病，
수명이 길어지고 병이 없어지며 무병장수가 증장합니다.
增长眷属。
권속들도 증장합니다.